자, 여기서 저는 느낄 수 있었던 게 저를 포함한 뭐 킥복서분들 아니면 레슬러분들, 주짓대로분들 진짜 이 한 분야를 정말 아주 깊게 파셔가지고 되게 쉽게 MMA에 넘어오시려는 그런 경향들이 있는데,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길코치 인스트럭터 K입니다. 네, 오늘 원래는 촬영 예정이 없었는데 갑작스럽게 제가 원FC, 원 파이팅 챔피언십의 경기 영상을 보고 너무 인상이 깊어서 권원일 선수의 영상을 한번 분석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pretty boy 권원일 선수가 브라질의 브루노 푸치 선수를 맞아서 1라운드 KO승으로 승리를 장식했습니다. KO 승리도 정말 대단하지만 저는 정말 인상 깊었던 게 역시 MMA는 MMA다 라는 걸 아주 여실히 느꼈던 경기였습니다. 네, 그게 무슨 말이냐? 우리 권원일 선수는 10승 3패의 아주 준수한 성적으로 원FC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반면에 그 상대방인 브라질의 브루노 푸치 선수 같은 경우는 노기 그래플링에서 월드 챔피언 2회 우승을 했고 브라질리언 주짓수 전적이 무려 170승 55패였습니다. 진짜 어마어마한 주짓대로, 진짜 완전 world class 주짓대로인데 이 선수를 맞아서 우리 권원일 선수가 정말 대단하게 아주 침착하게 경기를 운영했어요. 그 경기 어땠는지 한번 같이 보는 건 좀 그렇고요. <laughs> 저작 킹 작건 때문에 <laughs> 보는 건 좀 그렇고 한번 제가 이렇게 썰로 옆에 이렇게 영상이나 아니면 자료, 사진 띄워드리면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우선 브루노 선수의 전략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루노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정말 단순하게, 아주 단순하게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왔어요. 권원일 선수는 여러분들도 다들 잘 아시다시피 타격가 출신이에요. 킥복싱을 오래 했었고 그리고 MMA 무대에서도 타격을 아주 주로 활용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반면에 브루노 선수 같은 경우는 완전 grappling, 그라운드 게임에 능한 주짓대로 출신이에요. 그래서 전략은 한 가지였습니다. 권원일 선수를 그라운드로 끌고 내려가자. 대신에 타격은 좀 조심하면서. 네, 그래서 1라운드 초반 어땠습니까? 가드를 바짝 올리고 아주 바짝 올리고 바로 닥치고 태클, 닥태클을 two leg를 먼저 들어갔어요. 그런데 우리 권원일 선수 타격만 잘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레슬링 방어가 매우 출중했어요.
아주 sprawl을 완벽하게 해내면서 태클 시도를 먼저 죽였고, 그 다음에 태클에서 바로 브루노 선수는 태클에 이어서 상체 클린치 싸움으로 바로 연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케이지의 뒤로 밀렸는데 권원일 선수가 여기서 상체 클린치 방어를 너무너무 잘해줬어요. 브루노 선수는 이제 underhook 하나를 파고 그 다음에 상체를 완전히 잠가버렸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잠가버렸어요. 그런데 권원일 선수 바로 상체가 붙을 수도 있었지만 붙이지 않고 바로 떼주면서 혹시나 모를 이게 안아던지기, 네, 안아던지기를 방지했고, 그리고 계속해서 락을 걸고 있는 이 손목에다가 텐션을 계속 주면서 계속 이렇게 방어를 해내죠. 그러면서 어땠습니까? 그 락을 걸고 있는 이 손 틈을 이렇게 계속 파고드는, 이렇게 파고들려고 했지만 락이 너무 단단해서 쉽게 파고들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계속 body, body, 계속 body를 줬죠. body 주다가 또 파주고, body 주다가 파주고. 자, 이렇게 단지 이렇게 엉덩이 뒤로 빼주면서 방어를 했는데 브루노 선수 정말 여기서 힘을 정말 정말 많이 썼어요. 얼굴도 빨개지고 팔뚝에 핏줄, 이 어깨에 핏줄도 올라오고 막 빨개질 정도로 정말 힘을 많이 썼단 말이에요. 권원일 선수가 정말 잘 빠져나오고 이제 이 그립을 풀어내면서 이제 완전히 권원일 선수의 시간이 왔습니다. 브루노 선수는 이렇게 그립을 놓치자마자 진짜 체력이 완전히 털려버렸습니다. 전완부터 뭐 팔 체력이 완전히 떨어졌죠. 그래서 권원일 선수는 이 틈을 놓치지 않고 바로 한번 맞고 나니까 다시 잽잽 재다가 원투 하고서 two에 또 걸리고 다시 재고서 바로 어퍼컷으로 경기를 끝내버립니다. 진짜 권원일 선수가 정말 레슬링 방어도 좋고 아주 이 선수가 어떻게 나올지를 완전히 다 꿰고 나온 듯한 그런 모습이었어요. 너무너무 완벽했던 경기 운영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느낄 수 있었던 게 저를 포함한 뭐 킥복서분들 아니면 레슬러분들, 주짓대로분들, 진짜 이 한 분야를 정말 아주 깊게 파셔가지고 되게 쉽게 MMA에 넘어오시려는 그런 경향들이 있는데 MMA는 진짜 다릅니다. 아무리 브루노 선수가 주짓수 노기 월드 챔피언을 두 번을 했다고 하더라도 타격이 안 되니까, 또는 레슬링, 오펜스 레슬링에서 레슬링이 다 막혀버리니까 노기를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여건이 주어지질 않잖아요. 그렇죠?
반면에 권원일 선수는 브루노 선수보다 더 뛰어난 레슬링 태클 방어, 레슬링 방어, 이거를 토대로 더 뛰어난 타격 실력을 바탕으로 완전히 브루노 선수를 격침시켜 버렸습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진짜 MMA 하실 거면 다 골고루 잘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권원일 선수 승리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네, 앞서 경기하셨던 윤창민 선수 그리고 최정윤 선수 너무너무 잘 싸워주셨고 크게 안 다치셨으면 좋겠고 무사히 귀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경기 너무너무 잘 봤고요. 네, 다음에도 이렇게 종종 뭐 UFC뿐만 아니라 타단체 재밌는 경기들을 한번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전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